헤어지자. 여보세요?
야, 뭐해?
나 그냥 앉아있지.
너 울어?
아니? 왜 울어? 안 울어.
야, 술 마시러 나올래?
응, 나중에 봐. 이날 얼마나 술을 많이 마셨는지 몰라.
야, 술 먹지도 못하는 걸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무슨 일 있어?
나 헤어졌어.
헐. 수업 잘 들었어?
졸려 죽을 뻔했어.
예.
응, 빨리 가자.
자, 가자.
이거 봐. 이제 말도 안 하고 자기 혼자 나가버린다니까. 서운한 게 이게 다가 아니야. 이제 술자리에서 내 연락도 안 받아.
술집이 시끄러우니까 진우가 폰을 못 본 거 아닐까?
개편될 거면 나가.
야, 딱 봐도 변했네. 벌써 권태기냐? 잘 헤어졌어.
에이, 그래도 걔가 그것 때문에 헤어지자고 한 거야?
이 정도면 양호하지. 이걸로 끝나면 몰라.
짠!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. 진짜 취하는 거 같다 이거 맞지? 약간 눈 풀린 여자 있다 이거.
우리 MT 간 날 술 다 마시고 나서 화장실 갔다 나왔거든? 근데 진호가 다른 여자 챙겨주고 있더라고. 와, 완전 빡쳤었지.
야, 잘 헤어졌네. 무슨 그런 애가 다 있냐? 우리가 술이나 먹자.
짠!
뭐야? 누가 시켰어? 네가 시켰어?
뭐야?
누가 시켰어?
아, 그쪽이 너무 이뻐가지고.
응? 뭐야?
야, 너 헤어졌다며?
아, 몰라.
몰라. 지금 그 말이 나오냐? 이가영 말 들어보니까 딱 봐도 네가 잘못했더만.
들었어? 아, 나 진짜 왜 헤어졌는지 모르겠어서 답답할 뿐이다.
에휴, 너 벌써 권태기 왔다며. 강의 끝나고 말없이 혼자 나가고 술자리도 신경도 안 쓴다며. 이가영 술 잘못 마신 것도 알면서 술 먹이고.
쓰레기네. 아씨, 다 오해인데. 진짜 그것 때문에 헤어진 거래? 그럼 나 지금 가서 오해 풀면 되는 거야?
또 있지. 그 여자 누구냐? 그 여자 취했다고 물까지 사왔다던데.
강의 끝났는데 내가 과제를 놓친 거야. 급하게 친구한테 물어보러 갔지.
에휴, 이가영은 지금 네가 자기 놔두고 친구랑 놀러 간 줄 안다고.
아닌데. 현동 선배가 NT에 못 왔잖아. 그래서 자기 여자친구 좀 대신 챙겨달라고 전화가 와서 챙겨줬지.
아, 그 여자가 다원이 누나였어?
여보세요? 이렇게 된 거라고.
야, 이 등신 새끼야. 그걸 아직도 말 안 했어? 그러니까 이스테까지 온 거 아니야.
답답한 놈들아. 말하려고 했는데 이미 삐져있고 헤어지자는데 나도 어쩔 수 없다고.
말할 시도조차 안 하잖아.
아, 알겠어. 나 갔다 올게. 아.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?
예?
아, 아까 술집에서 얘기 들었는데. 아, 엿들은 건 아니고.
<laughs> 아, 괜찮아요. 남자친구 없어요. 헤어지자.
그렇게 우리의 이야기는 끝이 났다.
우리 손잡을까요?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. 우리 동네에 가요. 편한 미소를 지어주세요. 노란 꽃잎처럼 내 맘에 사뿐히.